예, 추석을 잘 지내신 줄 압니다. 또 고향을 오가고 또 이제 부모 형제들 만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신 줄 압니다. 저도 고향을 가서 이제 성묘를 하면서 지난 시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멘트 묘가 이게 사실 필요하겠구나 그런 느낌을 제가 받은 적이 있어요. 저희 증조부 할아버님 무덤을 이제 성묘를 갔는데 가보니까 윗부분이 이렇게 좀 굴이 요만하게 좀 뚫려 있어서 이게 뭔가 좀 봤더니 이제 형 이야기가 이게 너구리가 이게 왔다 갔다 한대다 <laughs> 그런 걸 보고요. 이제 발로 좀 꾹꾹 밟고 왔지만 또 너구리가 또 수시로 왔다 갔다 또 굴 팔 것 같아서 야, 이게 시멘트 묘라는 게 이게 남 얘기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언뜻 들기도 했습니다. 제가 추석 성묘를 가면 늘 이제 좀 한 가지 주목해 보는 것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밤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한번 좀 사진을 찍어 한번 좀 잠깐 보여주십시오. 저희 고향에 이렇게 산자락 이렇게 밑에 있는 밤나무인데요. 한 40여 년 됐을 법한 그런 나무입니다. 언제 누가 왜 심었는지는 모르지만 이제 추석 때 성묘 가면 늘 거기 가는 길목에 있기 때문에 저 밤나무를 이렇게 올려보고요. 또 아래 땅을 보고 좀 알밤 떨어졌나 알밤 줍기도 하고 또 알밤 안 떨어졌으면은 시간 있으면 올라가서 좀 흔들기도 하고 가지를 좀 꺾기도 하고 했던 그러한 나무이기도 합니다. 언제 누가 심었는지 모르지만 옛날 어떤 그 선조가 심어놓은 그러한 밤의 열매를 제가 이제 수십 년 지난 이때 우리 후손들이 오며 가며 장난삼아 재미삼아 밤을 따기도 하고 열매를 줍기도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밤송에는 풋밤이라는 게 있고요. 특히 알밤 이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한번 좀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풋밤은 여러분 깔려면 되게 힘듭니다. 발로 밟고 막 이렇게 막대기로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애를 써도 잘 까지지 않고요. 이렇게 손톱 이런 데 가시 찔리기 십상이지 않습니까? 근데 알밤은 그냥 살짝만 건드려도 알이 그냥 그대로 톡 떨어져 나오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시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밤송이를 볼 때마다 영혼이 생각이 나고요. 전도랑 이 밤송이가 흡사한 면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영혼은 이 풋밤처럼 여물지 않아서 아무리 예수님 믿으라고 얘기해도 마음 문이 열리지 않고요. 또 억지로 밤송이를 열어봐도 그 속에 덜 익은 이런 풋밤이 있어서 별 열매 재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알밤은 살짝만 건드려도 이렇게 톡 떨어지는 그러한 맛이 있어서 예수님 믿기를 준비한 알밤 같은 영혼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때다라는 것을 솔로몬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시편도 썼고요, 잠언도 쓰고 아가서도 썼습니다. 가장 말년에 쓴 것이 전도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가운데 많이 반복되는 단어들을 여러분 눈치채셨을 텐데, 단어 중에 때라는 단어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자그마치 28번이 때라는 말이 나옵니다. 성경에 어떤 단어가 많이 반복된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인생이 뭐냐? 이 28번의 이러한 때 저러한 때, 이러한 때 저러한 때를 우리가 경험하고 이렇게 저렇게 엮어가는 것이 인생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요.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요. 건강할 때가 있고 병들 때가 있고요. 또 안을 때가 있고 아는 것을 밀쳐낼 때가 있고요. 웃을 때가 있고 울을 때가 있고, 이 수많은 때들이 누구든 다 이렇게 저렇게 씨줄처럼 날줄처럼 있어서 이것을 우리가 엮어가면서 우리 인생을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 갑니다. 이 때 사이에 여러 가지 수많은 사건들이 있고 시간들이 있어서 우리 그것을 하나씩 둘씩 스스로 만들어 가면서 자기 인생을 다듬어 가기도 하고 또 이렇게 저렇게 형상을 만들어 가기도 합니다. 이 때라는 것을 보시면은 좀 이게 반대되는 것으로 대조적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날 때, 죽을 때, 웃을 때, 울을 때. 이게 대조적인 것이 있는데 그 중간 사이에 뭔가 중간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 때를 말하는 대조적인 이 표현을 보면 마치 알파와 오메가 같이 앞 뒤를 엮어놓고 있고요. 또 책장의 앞 페이지, 뒷 페이지처럼 서로 앞과 뒤를 열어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생이 뭐냐? 전도서 말씀에 따르면 이러한 때 저러한 때, 그 때를 자기가 이렇게 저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한때는 건강할 때가 있고 병들 때가 있고요. 잘 나갈 때가 있고 어려울 때가 있고요. 신날 때가 있고 신경질 날 때가 있고요. 또 웃을 때가 있고 울을 때가 있고요. 이 모든 때들이 저든 여러분이든 모두 다 있다는 겁니다. 왕후장상도 이러한 때를 다 살아갔고요. 이름 없는 촌로들도 다 이러한 삶을 살아갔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때라는 것을 영어로 보면 a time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다르게 말하면 타이밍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운동하는 선수들에게 타이밍은 아주 중요해요. 운동 잘하느냐 못하느냐는 타이밍과 결정적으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옛날에 박태환 선수가 어느 중요한 경기에 가서 스타트를 딱 해야 되는데 이게 정말 0.001초 그죠? 먼저 딱 스타트하는 바람에 실격됐던 건 여러분 아시죠? 타이밍이에요. 0.1초도 아니죠. 정말 찰나의 그 짧은 순간을 맞추지 못하니까 그렇게 몇 년간 수고한 것들이 다 무산이 돼버리는 일이 있게 됩니다. 미국의 메이저리그라는 야구 선수들 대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 몇몇 선수들도 가서 활약합니다. 옛날에 박찬호 선수가 이름을 날렸고요. 요즘 이름 날리는 선수 중에 추신수 선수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야구에는 100, 100이라는 클럽이 있습니다. 100개를 한 사람들이 모이는 귀한 클럽이 있는데 100 도루를 하고 100 홈런을 친 사람들을 100, 100 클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메이저리그에 수백 수천의 선수들이 있는데 올해 이 100, 100 클럽에 들어간 사람은 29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게 대단한 거죠. 근데 이 100, 100 클럽에 들어가 있는 우리 한국의 자랑스러운 선수가 추신수 선수입니다. 100번의 도루를 완수했고요. 또 100번 홈런을 쳐서 이 100, 100 클럽에 들어갔습니다. 아시아인으로 두 번째라고 말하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좀 기억날 텐데 이치로라는 조금 아주 얄밉게 생긴 친구이죠. 그 친구가 벌써 이제 100, 100 클럽에 먼저 들어간 친구고, 두 번째로 추신수 선수가 그 클럽에 들어간 대단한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야구도 타이밍이에요. 150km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공을 던질 때 그거를 정말 0.01초에 딱 받아쳐야지 이게 그죠? 제대로 안타가 나오든 홈런이 나오지 않습니까? 조그만 타이밍이 안 맞아 이거는 그냥 스트라이크 되든 또 공이 헛맞아서 또 이렇게 붕 뜨는 것을 여러분 보십니다. 우리 한번 추신수 선수가 어떻게 홈런을 치는지, 어떻게 또 타임을 맞춰서 도루를 하는지 잠깐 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즌 좌투수에게 8개 홈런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뛰었습니다. 자, 2회 볼 갑니다. 2루에서 볼 뒤로 빠졌습니다.
아, 예. 드디어 100번째 도루가 <laughs> 이번에 공을 잡았다면은 굉장히 좀 아슬아슬한 상황이었는데요.
자, 드디어 100도루가 됐습니다. 추신수. 네. 축하해야죠.
예.
네. 시즌 15번째 도루, 통산 100번째 메이저리그 무대에서의 도루가 됐습니다.
예, 잡았다면 상당히 좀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포구를 못하면서.
예.
자, 3루로 띄웁니다. 3루에서 볼 다시 놓쳤습니다.
예.
101개째 도루가 됩니다. 추신수 오늘은 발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2루까지 갑니다. 조이 버터도 2루까지. 자, 원아웃 주자 3루와 2루 상황으로 순식간에 바뀌어버렸습니다.
밀워키의 그 수비진은 넋을 빼놓고 있네요.
자, 3루로 빠르게 뛰었고요. 이번에도 제대로 잡질 못하면서 추신수의 도루 성공, 연속해서 두 개의 도루 성공.
예.
홈팬들의 열광적인 함성 속에 다음 타자 추신수가 등장했습니다.
1-2. In the air, left center. Oh, Mesoraco. And now two to win it.
킴브럴의 시속 154km짜리 강속구를 퍼올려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극적인 끝내기 홈런에 축포가 밤하늘을 장식했고 동료들은 끝내기의 영웅 추신수와 뒤엉켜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예, 뭐 여러분 이미 보셨겠지만, 예, 홈런 치는 거요, 도루하는 거, 이건 0.01초 사이예요. 그죠? 지금 보셨잖아요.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저걸 뛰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미 생각하면 이미 늦은 겁니다. 그죠? 이거 동물적인 감각으로 그냥 확 달려가서 그대로, 예, 슬라이드를 해서 들어가면 이게 이제 도루가 되기도 하고요. 또 공이 올 때 그냥 이걸 칠까 말까 생각하면 늦은 거죠. 그죠? 그냥 동물적인 감각으로 딱 치면 이게 뭐 안타가 되든 홈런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들에게 타이밍은 생명입니다. 1초, 0.1초를 이걸 타이밍을 맞추느냐 못 맞추냐에 따라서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유명한 선수가 되기도 하고 실력 없는 선수가 되는 것도 바로 0.1초, 1초의 타이밍, 때에 달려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운동선수 못지않게 이 때를 잘 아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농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농부들도 때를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봄에는 씨 뿌리는 것을 알고요. 또 여름에는 김 매는 것을 알고요. 가을에는 추수할 때를 아는 사람들이 농부들입니다. 이 때를 놓쳐버리면은 농사가 다 망가지게 됩니다. 이번 여름에 여러분 괴산 대학 찰옥수수를 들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오랜만에 하여튼 그 농구 나온 형님 이제 만나서 전화해서 이제 좀 주문하고 이렇게 뭐 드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이제 그 형님 올라와서 근 40년 만에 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추가 주문했더니 이제 없다고 딱 자르시더라고요. 아주 단호하게 더 이상 없다. 그냥 정 필요하면 내가 이웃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뭐 알아서 해주겠다. 그런 얘기를 하길래 이 양반이 배짱을 튕기나 뭐 그런 생각이 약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물어봤더니 그 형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이번 주 안에 옥수수를 다 따서 밭을 갈아엎고 배추를 심어야지 김장 가을 배추를 추수할 수 있다. 그거예요. 근데 그분 나름대로 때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요때 딱 옥수수 추수하고 그 다음 때에 또 씨 뿌려서 가을에 추수하려면은 요 때 놓치면 안 된다. 요 때다. 그 얘기를 하는데 야 정말 농부구나. 그러면서 야 이게 참 때라는 게 중요하구나. 우리는 뭐 여름 그냥 아이 덥다, 아이고 더워 하고 지내지만 농부는 벌써 하루하루 때를 알면서 가을을 생각하면서 거두고 씨 뿌리는 일들이 농촌에 늘 있는 것을 그 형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 10월 하순이 되면 여러분 상강이라는 절기가 있죠. 10월 대개 23, 24일경에 대개 되어지는데 상강은 서리가 내리는 그런 때이기도 합니다. 이때 서리 내리는 것이 되게 중요한 또 농촌의 한 그 때가 되죠. 그래서 이때 이전에 추수하면 괜찮은데 고추 같은 것들을 요 서리를 맞추면 다 물러서 그냥 쭉쭉쭉 빠져버린 일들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때라는 것이 농부들에게는 정말 생명처럼 소중한 일인 것을 우리들이 알게 됩니다. 운동선수도 타이밍이 중요해요. 때가 중요해요. 농부들도 때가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 정말 때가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를 잘 아는 사람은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고 때를 놓치는 사람은 실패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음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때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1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그 정확한 때를 우리 인간이 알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고민이 있는 거죠. 대략은 알겠는데 정확한 때를 모르기 때문에 고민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가지가 필요한 줄 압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또 매일매일 살아가도록 삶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12절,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매일매일 일하고 먹고 마시면서 그 매일매일 일상의 생활을 즐거워해라, 감사해라, 기뻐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때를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즐겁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웃으며 사시면 좋겠고요. 기분 좋게 사시면 좋겠어요. 감사함으로 사시면 좋겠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매일 뭐라 그래요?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일이 뭐 되는 게 없어. 이게 매일 하는 말이 그거예요. 매일매일 그 말 하니까 어떻게 돼요? 한평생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인생 좋은 인생입니까? 좋은 그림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 우리가 힘들 때가 있고요, 어려울 때 분명히 누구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만합니다. 할만합니다. 또 해볼게요. 이게 우리 믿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짝 가려 놓으셔서 하나님의 그 시간을 정확히 알 수 없도록 측량할 수 없게 만들어 놓으셨지만, 그러나 하루하루 일상생활에서 감사하며 살아라. 먹고 마시는 걸 즐기며 살아라. 기쁘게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루 예배 드리시고 또 맛있는 점심 교회에서 드시면서 아, 오늘 하루 좋다, 기쁘다, 감사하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루가 여러분 모여서 여러분 인생이 되시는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인생이. 그죠? 하루가 모여서 인생이 되는 거잖아요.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늘 영원을 생각하며 살아라. 천국을 생각하며 살아라. 이 땅만 바라보지 말고 하루살이처럼 하루만 바라보지 말고 영원도 바라보며 천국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순간순간 지금 때가 어느 때인지 깨어 기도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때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근데 성경적인 의미에 있어서 때를 아는 가장 좋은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신문을 보셔야 됩니다. 신문을 보시면 지금 여러분 세상이 지금 어떤 때인지를 대충 알게 돼요. 세상에서 오는 이런저런 소식들을 보면, 아, 지금이 좋은 때구나, 지금 어려운 때구나, 지금 호황이구나, 불경기구나, 지금 남북관계가 이렇구나 저렇구나, 때들을 아는 지혜를 우리가 신문 속에서, 뉴스 속에서 알게 됩니다. 또 하나는 뭐예요? 더 중요한 때의 의미를 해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신문을 해석해버리면은 그때가 정확하게 해석이 될 때가 있어요. 이게 사실입니다.
20세기 위대한 신학자로 칼 바르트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한 이야기 중에 하나는 한 손에는 신문을, 한 손에는 성경을 들어라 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제가 곽선희 목사님께 여러 번 들은 이야기인데, 곽 목사님 인천 제일교회 목회하실 때 그 후에 또 담임 목사님 계셨거든요. 이기영 목사님이라고 아주 귀한 분인데 그분이 늘 그러셨대요. 하여튼 사회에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가 있으면 신문을 보시다가 신문을 들고 그냥 예배당에 들어가셔서 신문을 펼쳐놓고, 하나님 지금 세상이 이렇습니다. 지금 이런 일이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신문을 펼쳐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모습을 자기가 여러 번 보셨노라고. 그러면서 신문 봐라. 목사들 성경만 보지 말고 신문도 봐야지 세상을 안다. 그렇게 말씀을 여러 번 하셨던 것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를 아시려면요, 신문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뭐를요? 성경도 더불어 보셔야지 정확하게 하나님의 때를, 그 타이밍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죠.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요. 에베소 5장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다. 타임을 봐라. 세상에 지금 때가 이때인지 저때인지 때를 알아라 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성공 실패가 결정적인 것이 바로 때를 어떻게 내가 아느냐, 때를 얻느냐, 때를 놓치느냐, 여기에 달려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 키우면서 가장 답답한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중고등학교 사춘기 지내는 자녀들이 그 소중한 때를 그냥 시간을 막 흘러보낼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친구랑 놀고 TV 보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그때가 정말 중요한 때인데 아무리 얘기해도 그때를 아이들이 알아듣지를 못해요. 나중에 가서 이제 생각을 하지만 돌릴 수가 없지요. 근데 우리가 어른이 돼도 역시 마찬가지 같아요. 여러분, 중고등학생에게 하루가 중요한 것처럼 성인이 된 우리에게도 매일매일 하루는 동일하게 소중한 하루입니다. 근데 우리가 애들 보고는 얘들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정작 어른인 나는 그냥 괜찮은 것처럼 또 살아갈 때가 있지 않나 싶기도 해요. 여러분, 때를 아는 것이 지혜이고요, 때를 잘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성공 실패가 판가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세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셔서 부탁하셨습니다. 깨어 기도하자. 그런데 베드로가 졸았거든요. 그 다음에 결과 여러분 아십니다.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 바울이 설교를 길게 하자 3층 창문에 걸터 앉아있던 유두고란 청년이 졸다가 뚝 떨어져서 죽었던 것도 여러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우리 몸도 깨어 있어야 되지만 우리 영혼이 깨어 기도하는 것, 시기를 아는 것, 때를 아는 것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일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앞에 제가 밤을 저는 보면은 전도가 생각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렇습니다. 이번에 가서도 제가 좀 가장 큰 의미가 있던 일이 있었다면은 저희 매형 되시는 분의 어머님에게 좀 세례를 베풀고 왔어요. 실은 한 몇 년 전에 그 매형 아버님 바깥 사돈 되시는 분이죠. 그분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옥천에 사시는 분인데 뭐 농사 짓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셨던 농부셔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에 이제 그쪽 거기 찾아가서 시골에 찾아가서 이제 좀 세례를 베풀어 드리고 또 이렇게 저렇게 이제 말씀 권면하고 믿음을 심어 드리고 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제 안사돈 되시는 분도 그 자리에 계셨는데 뭐 세례 받으시라고 권했는데 뭐 전혀 그냥 준비가 안 되지 뭐 그냥 머리를 흔드시더라고요. 그래 뭐 억지로 할 수 없는 거니까 그냥 뭐 이제 그 이제 아버님 되는 분에게만 이제 세례를 베풀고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한 1년, 2년 전부터 이제 간혹 이제 매형 또 누님한테 이렇게 전화가 오는데 언제 내려오냐, 우리 좀 어머님 세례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또 뭐 이제 떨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또 다 시골에 교회 있으니까 거기 시골 교회 뭐 그 목사님 다 아시니까 그 목사님한테 세례 받아도 똑같습니다. 뭐 관계 없습니다. 이렇게 형편되는 대로 하세요. 그런데 자꾸 미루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또 여러 번 전화 와서 추석에 내려오면은 어머님 세례를 꼭 받고 싶어 한다. 제가 좀 궁금해서 왜 그러시냐, 거기 뭐 목사님 여러 분 많으신데 시골에도 거기 다 계시고 계시는데, 그랬더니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뒷얘기를 들었어요. 그 바깥 사돈 되시는 분이 한 4, 5년 전에 돌아가셨는데요. 그때 저도 가봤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이번에 들은 얘기가 그분이 세례를 받으시고 몇 년 더 사시다가 돌아가실 때 그날 저녁에 밥을 잔뜩 달게 드시고 그러시고 주무시다가 정말 말 그대로 주무시다가 주무시듯이 돌아가신 거예요. 이걸 보고 이제 이 어머님 생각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이거 봐라, 뭔가 좀 있는 것 같다 생각이 돼서 자기도 좀 세례를 받아야 되겠다.
근데 참 이건 뭐 사람들은 이제 생각이 뭐 어떨지 몰라도 다 똑같은 목사님, 다 똑같은 세례인데도 <laughs> 꼭 이 목사한테 받으면 그런 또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으니까 다른 목사 안 된다. <laughs> 꼭 이 사람한테 해야 된다. 그래서 저를 기다리고 계신다. 그런 말씀을 하셔서 알겠노라고. 뭐 목사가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니까. 그래 가서 이제 기도하고 준비하고 가서 엊그제 이제 뵙고 이제 신앙 확인하고 믿음 확인하고 신앙의 말씀 좀 말씀드리고 세례를 같이 베풀고 왔던 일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일을 가끔 경험하는데요. 이런 거 볼 때마다 마치 알밤 줍는 그러한 기분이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풋밤을 깔려면 엄청 힘들거든요. 전도해 보세요. 되게 힘듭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요, 우리 주변에 알밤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 일이 아주 많아요. 목사다 보니까 연세 높으신 분들 어느 분께 부탁해서가 말씀드리고 세례하다 보면 정말 의외로 단 한 번에 그냥 딱 마음이 열리셔갖고 예수님 영접하고 세례받고 천국소망 분명히 하고 그리고 또 얼마 사시다 또 아주 아름답게 돌아가시고 이런 모습들을 저도 많이 봤거든요. 이건 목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고요, 목사만 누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알밤을 주어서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올려드리는 그런 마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건 목사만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을 보십시오. 눈을 크게 뜨고 보시면요, 정말 알밤처럼 나 좀 따주세요. 나 좀 예수님에게로 인도해 주세요. 나 좀 구원으로 이끌어 주세요 라고 준비되어 있는 수많은 알밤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으면 여러분 분명히 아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 <clears throat> 이 가을에 알밤 주러 가는 것도 즐겁고 신나는 일이지만 영혼의 알밤을 한 알 두 알 우리가 얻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자부심이 있고 기쁨이 있겠습니까? 저희들 10월 첫째 주 VIP 태신자 초청을 하면서 이러한 저러한 이야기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정말 눈 뜨고 보세요. 알밤 엄청 많아요. 진짜 많습니다. 흔들어 보시면 알아요. 어떤 건 아직 풋밤이라 안 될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기도하시면 되고요. 언젠가는 알밤이 돼서 정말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똑똑 떨어지는 그 모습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기쁨에, 그 영광의 자리에 여러분 동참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